매일 묵상 이십사 년 시월 이십오일 금요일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윗. 사무엘하 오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다윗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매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다윗이 나이가 삼십 세에 왕위에 올라 사십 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왕과 그의 부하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 하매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하니 그들 생각에는 다윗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함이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그날에 다윗이 이르기를 누구든지 여부스 사람을 치거든 물 깃는 대로 올라가서 다윗의 마음에 미워하는 다리 저는 사람과 맹인을 치라 하였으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기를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은 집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더라. 다윗이 그 산성에 살면서 다윗성이라 이름하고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 쌓으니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묵상 길잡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하나님의 통치와 보호 아래에서 평화와 강성함을 누리게 합니다. 사무엘하 오 장 일 절에 골육은 부자, 형제, 친척 등 가까운 혈족을 이르는 말입니다. 좀 더 넓은 의미로는 유대인 사회에서 친근한 사이임을 강조할 때 즐겨 사용하는 표현이기도 했습니다.
과거 목동이었던 소년 다윗은 사무엘을 통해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때만 해도 다윗이 왕이 되리라고 기대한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복된 통치. 이스라엘 모든 지파와 장로가 헤브론으로 와서 다윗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들은 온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으로 다윗을 받아들였으며 그와 언약을 맺었습니다. 이는 다윗이 명실공히 통일왕국 이스라엘 왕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제 다윗의 복된 통치가 다윗을 통해서 펼쳐지게 된 것입니다. 둘째, 평화를 누리는 백성. 다윗이 통치하는 이스라엘은 수십 년 동안 안정과 번영을 누렸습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 정복 이후 타민족의 끊임없는 침략으로 인해 고통을 겪었지만 다윗을 통해 하나님이 약속하신 평화가 성취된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는 영원한 왕이신 예수님의 통치 가운데 참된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셋째, 승리하는 하나님 나라. 과거 이스라엘은 가나안을 정복할 때 가나안 족속의 후손인 여부스 족속을 추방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머물던 예루살렘 성은 그야말로 난공불락의 요새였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어렵지 않게 예루살렘을 점령했고 이스라엘은 점점 강성해져 갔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나라는 승리하는 나라입니다. 다윗은 영원한 왕이신 예수님을 보여주는 그림자입니다. 세상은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지만 그분은 죄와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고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그날을 살아가야 하며 왕이신 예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할 것입니다. 삶의 적용, 말씀으로 세워진 나라. 아르메니아는 고유 문자를 갖고 있는데 사백오 년 성 메스로프 마슈토츠가 창제했다고 합니다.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가 천사백사십삼 년이니 우리보다 무려 천 년이 앞선 겁니다. 마슈토츠가 문자를 창제한 것은 국민에게 성경을 읽히기 위함이었다고 합니다. 온 국민이 하나님 말씀인 성경을 읽어야 제대로 된 국가가 된다는 의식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종교개혁의 열매 중 하나가 독일어 성경을 번역한 것인데 아르메니아는 그보다 천백 년 앞서 자기 말 성경을 가진 것입니다. 그들은 성경을 중심으로 고난의 역사를 헤쳐왔고 지금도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통치에 감사로 순종하며 살아갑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교회를 통해 이뤄가시는 하나님 나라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